자, 이 엔진, 엠피아이 엔진. 현대자동차가 한 십오 년 전, 십 년 전 지디아이 엔진 기술을 많이 자랑했던 것으로 저는 기억이 나요. 여기저기 광고도 많이 나오고 출력이 세네 어쩌네 나오고, 물론 기업은 그럴 수 있죠. 자기네 자사 제품을 홍보해야 되니까. 하지만 저도 약간 그랬는데 아마 많은 분들 공감하실 건데, 일본 차를 우리가 빗대어서, 우리 사실 일본 안 좋아하잖아요. 노사장도 일본 사람, 일본의 어떤 문화 안 좋아하잖아요. 하지만 노사장은 리뷰어로서 기계를 다루는 사람으로서 기술적으로 앞서 있는 거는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 된단 말이죠. 저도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중고차 장사하고 이럴 때, 어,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그렇게 했어요. 아, 일본은 엔진 기술은 없는 것 같다. 터보 엔진도 별로, 일본 애들이 터보 엔진도 별로 안 나왔거든요. 터보 엔진도 별로 없고, 희리비리하고, 디젤 엔진 없고, 지디아이 엔진, 직분사 엔진 기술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을 존나 까내렸죠. 존나 무시했단 말이야. 지금 와서 보니까, 아, 씨발, 이게 아니네. 아, 약간 지금 사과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 사과하긴 자존심이 상하고, 어, 사실 일본 애들이 지디아이를 먼저 만들었죠. 도요타나 미쓰비시가 만들었는데 얘네는 그걸 적용을 안 했어요. 왜냐? 그건 모르지. 왜 적용을 안 했는지 몰라. 항간에 떠도는 소문으로는 직분사 엔진의 내구성이나 차후에 문제가 될 거를 감안해서 안 했다는 썰인데, 뭐 관계자가 아닌 이상 뭐 알 수는 없죠. 근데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는 미쓰비시로부터 지디아이 엔진을 갖고 왔어요. 근데 미쓰비시는 그걸 안 썼어. 근데 현대자동차는 그걸 갖고 왔어. 라이센스를 갖고 왔든 뭐든 뭐 설계도면을 갖고 왔든 뭘 갖고 왔죠. 통째로 갖고 온 건지 기술만 받은 건지 뭐를 돈 주고 조금 컨닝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기사화된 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미쓰비시로부터 지디아이 엔진을 갖고 왔다라는 말이 있어요. 아, 근데 최근에 세타투 엔진 미국에서 뭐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왜 일본 애들은 지디아이 적용을 안 했을까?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아, 설레발이 얼마나 나쁜 거고 기술을 잘못 아, 적용시켰을 때 어떤 부작용이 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차는 지디아이 엔진이 없어요. 엠피아이 엔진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박 팀장이 어제 엔진 얘기할 때 아, 인젝터가 두 개, 그러니까 작은 인젝터 두 개를 가지고 낮은 알피엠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고 연비를 잡고, 어, 알피엠을 올렸을 때 어제 밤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알피엠을 쭉 밟으면 아, 이렇게 올라가면 씨브이티, 아, 안 되죠. 씨브이티. 음, 소리 나는데 속도는 안 올라가고 있어요. 알피엠은 올라가는데 씨브이티 미션의 전형적인 문제점과 단점이죠. 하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되게 부드럽고, 아, 연비도 잘 나오고, 얘는 이제 쏘면, 아, 쏘면 기름만 존나 처먹고 차는 안 나가요. 그리고 이제 세게 뭐 하려고 하면 불안한데, 근데 아반떼는 그렇게 타는 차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 씨브이티 미션들은 어, 이렇게 타면 안 돼요. 그리고 나는 현대한테 좀 뭐라고 해주고 싶은 게, 이 차에 들어간 엠피아이 엔진이 물론 뭐 브이브이티가 들어가서 지연지각의 밸브의 열림 시간을 해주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밸브 리프팅 없잖아요. 바노스 시스템 이런 거 없잖아요. 근데 알피엠 게이지가 숫자가 팔까지 써있어. 누가 보면 알피엠을 팔천까지 돌리는 엔진인 줄 알죠. 이 엔진이? 이 엔진이 팔천 알피엠까지 돌아가는 엔진이야? 내가 봤을 때 육천 돌아가기 힘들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써놓냐고. 왜? 이 가격에 없잖아요. 이천만 원 초반대에 이만한 차 있으면 갖고 와버려. 전 세계에 없어요. 일본이고 뭐 폭스바겐이고, 뭐 폭스바겐의 이하 그룹에 있는 그 뭐뭐 있지, 걔네가 폭스바겐이 갖고 있는 그룹 중에 세아트랑 또 뭐 있더라? 세 개 더 있는데 복솔은 아니고 세아, 세아트하고 몇 개가 있는데 걔네도 이천만 원 왔다리 갔다리 차가 있긴 해요. 근데 수동의 올깡통에 그냥 해치백, 완전 말도 안 되는. 근데 얘는 옵션 괜찮지, 막 오토미션에 물론 씨브이티지만 모양 이쁘지, 이런 걸 봤을 때 어, 아반떼는 잘 만들어졌냐 어쩌냐 뭐가 좋냐 뭐 이거 말할 게 없어요. 그냥 이 가격에 절대 강자인 거예요. 그럼 현대는 아반떼를 더 이렇게 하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안 하냐? 이천만 원 왔다리 갔다리니까 마진율이 안 높을 거 아니야. 제네시스 한 대 팔았을 때 마진율하고 얘랑 마진율이 어떻겠어요? 장난이 아니죠. 머슴살이도 부잣집 가서 하라고 하잖아요. 내가 그랬잖아요. 소나타가 많이 안 팔리고 그랜저가 많이 팔리는 이유. 그래서 소나타는 사실 내부의 적한테 저격을 당한 거죠. 소나타의 판매 부진은 그랜저한테 그 시장을 뺏긴 거예요. 근데 그랜저가 많이 팔렸던 이유는 비싼데도 불구하고 지디피가 올라가니까, 국민의 생활 수준이 올라가니까 같이 올라간 거죠. 그리고 이제 아반떼를 살려는 애들이 어, 아반떼나 다른 해치백이나 소나타를 같이 섞어서 사고, 옛날에는 또 투싼이라든가 스포티지라든가 코나라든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준중형을 살려는 애들은 무조건 이 아반떼나 기아, 세피아가 됐던 뭐 그 당시 대우의 누비라가 됐던 이런 걸 샀어야 되는데, 지금은 준중형급이 많죠. 뭐 많잖아요. 트레일블레이저도 있고 코나도 있고 셀토스 있고 뭐 투싼의 스포티지에 뭐 확대하면, 그러니까 이제 준중형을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 조금 더 못해서 그런 거니까 아반떼의 판매량이 사실 렌트카에서 아반떼를 안 뽑아준다라고 하면 아반떼 판매량도 아마 처참하게 무너질 거예요. 지금의 이 아반떼 씨엔세븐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디자인 멋있어요. 약간 좀 장난감 같은 느낌도 나긴 하는데 멋있고, 실내도 이 가격에 이 정도 옵션이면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대단한, 수입차들 웬만한 한 사천만 원대의 수준의 이 인테리어 구성, 물론 뭐 재질이 싸네 어쩌네 그러는데 그럼 네가 직접 만드시든가. 아니 이천만 원대 차에서 뭘 바랍니까? 이 정도면 완성도 좋지. 엔진은 지디아이가 빠지고 엠피아이가 들어가서 내구성이 확보되고 부드럽고 다 좋아. 힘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우리 쇼핑몰 담당 김현수 엠디가, 김현수 실장이 요, 요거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페리 되기 전 거. 저희 회사에서 출퇴근 차로 이제 그걸 지원을 해줬는데, 빨리 돈 벌어서 우리 김현수 엠디, 김, 에, 연수 차를 바꿔줘야겠다. 왜냐면 연수도 사실 출퇴근 거리가 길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이 타보니까 하체의 느낌이, 아, 연수가 출근하고 나서 왜 피곤해 하는지 알, 나는 얘가 밤새 게임을 하나 술을 마시나 이랬는데 내가 이 차를 타보니까 알 것 같아. 아, 연수가 출근하면 피곤한 이유가 있구나. 아, 좀 싼마이의 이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걸 내가 지적할 수는 없어요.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훌륭한 거거든요. 근데 어, 이런 부분이 현대자동차에서 앞쪽에도 조금이나마 알루미늄이 조금이나마 들어갔으면 좋겠고, 타이어도 조금이나마 좀 선택폭을 주자는 거죠. 어차피 이 가격에 팔 때는 이렇게 팔고 옵션을 줘서, 어, 옵션을 줘서 타이어만이라도 조금 더, 왜냐면 바, 이걸 사서 바꾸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추가금 얼마를 줘서 조금 더 부드럽고 고급진 타이어라도 넣어주면 그러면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사실 나, 내가 바라는 건 너클암을 알루미늄을 넣어주고 댐퍼의 마운트를 일본 애들처럼 부싱 기술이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알루미늄의 마운트를 넣어주면 그런 부분도 꽤 좋아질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엠피아이 엔진이다 보니까 이렇게 차가 갈 때 추월을 하려고 딱 하잖아요. 근데 뒤에 이제 뒤에 차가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아반떼는 이런 엠피아이 엔진 뒤에 이제 차가 있으면 추월하려고 해서 딱 악셀을 밟으면은 아이씨, 아씨, 이제 백십인데 아씨, 엔진이 막 그 나 죽어요. <laughs> 의자도 그 헤드레스트나 이런 거 괜찮고요. 얘는 뭐 풀옵션에 가까워서 그런지 몰라도 음량은 별로지만 스피커도 나름 트위터를 좀 이쁘게 뽑아내려고 노력을 했더라고요. 버튼류도 괜찮고.
어, 계속해서 하체에서 느껴지는 느낌은 그닥 좋진 않고, 그리고 이제 요철 같은 데를 넘어갈 때 얘가 이제 스프링이 되게 부드럽게 세팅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요철을 넘어갈 때 바퀴가 살짝 올라갔다 떨어지려고 할 때, 올라갔다 떨어졌을 때 전체적인 흔들림이 있어요. 근데 이건 아마도 뒤에 토션빔을 부드럽게 하기 위한 토션빔의 끝쪽에 부싱과 이런 기술이 들어가면서 토션빔을 넣고 부드러움은 줬으나 토션빔이 좌우로 약간 흔들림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부드러운 승차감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반떼는 저는 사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차기 때문에, 노사장님 그러면 아반떼 타실 겁니까? 만약에 내가 이 아반떼를 무조건 사야 된다 그러면 나는 기필코 돈을 투자해서 출력은 안 해. 난 살살 다니고 댐퍼를 꼭 바꿀 것 같아요. 민성아, 나 커피 사갖고 와서 가면서 마무리할게. 끄지 말고 냅둬라 그냥. 자, 이제 회사 근처를 다 와서 낭만을 위해서 커피 한 잔을 사서 우리 또 직원들 커피도 사고, 우리 직원들 또 아침을 커피 마시면서 또 딱 시작해야죠. 근데 이 컵홀더가 약간 에라네요. 컵홀더가 너무 깊어요. 이 그랑데 사이즈도 잠겨갖고 꺼내기가 어렵게. 이런 거를 보면 참 이 인테리어를 이 기획할 때 왜 이런 생각을 못 하나 몰라. 이게, 이게 밑에 이렇게 잠겨있지, 이게 푹 들어가면 이걸 어떻게 꺼내라고. <laughs> 참 진짜 이런 거 보면 일을 하고도 이렇게 일을 제대로 못 해갖고 답답합니다 진짜. 우리 현대자동차. 이 낮은 속도에서도 노면을 읽어내는 이런 어, 불쾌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 이게 차가 전체적으로 너무 가볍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뭔가 좀 타이어하고 댐퍼의 어, 한 단계 업그레이드는 좀 필요해 보이네요. 이 차에 있어서. 이 차를 매일같이 타고 다니는 오너분들은 처음에는 좋을 수는 있어도 나중 되면 약간 좀 피로도가 올 것 같으니까 이 부분도 좀 개선이 되거나, 아니면 우리 애프터마켓의 튜닝 용품들을 제작하시는 우리 대표님들, 아반떼 케이쓰리가 그래도 판매량이 좀 있잖아요. 이들이 쓸 수 있는 고성능 댐퍼 말고 일상에서의 좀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애프터 제품들이 좀 나오면 좋겠네요.
자, 저는 이제 거의 회사 출근을 다 했고, 우리 아반떼를 타는 젊은 친구들, 그리고 이쁜 우리 여동생들, <coughs> 이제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조카뻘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아저씨는 말이지, 이런 데를 출근해서 아저씨 회사란다. 여기, 여기를 출근해서 아저씨는 자동차와 함께, 아, 모든 걸 하고 일을 하는 사람이란다. 뭐 잘 알겠지만 아무튼 뭐 어휴, 오늘도 그냥 아침부터 벌써 차가 네 대나. <laughs> 아니, 이 시간에 우리가 열 시 오픈인데 이 손님들이 너무 부지런해가지고 가게가 우리가 열 시 오픈인데 아홉 시 반부터 막 이렇게 다들 미리미리 와 계시니 너무나 감사할 따름인 거죠. 열심히 일해야겠죠. 그리고 우리 아반떼 차주분, 아, 제가 내가 이제 요거 엔진오일 갈아 놓을 거니까 기대하시고, 좋은 엔진오일로 좋은 컨디셔너로, 어, 관리된 차 느낌은 어떨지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반떼를 좋아하는, 또 아반떼를 필요로 하는 많은 젊은, 어, 예비 오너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많습니다. 다음 주 곧 있으면 케이 팔 하이브리드 리뷰를 할 것 같고요. 슈퍼카 리뷰부터 랜드로버 디펜더랑 뭐 신형 레인지로버 스포츠도 그렇고 리뷰가 줄줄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락스 하겠습니다.